안 쓰는 통장을 정리하던 김소통. 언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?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열었더니 아싸! 꽁돈 생겼다. 오랫동안 잊어버리고 찾아가지 않은 예금, 보험금 등 숨은 금융자산이 약 17조 원. 너의 돈도 있을지 몰라. 은행, 증권사 누리집, 그걸 언제 다 확인하냐고? 금융소비자 정보포털 파인에선 내 자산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음. 내 계좌 한눈에로 흩어져 있던 금융정보를 편리하고 안전하게 관리. 사용하지 않는 계좌의 돈은 사용하는 계좌로 송금. 완전 깔끔. 내가 가진 카드의 종류와 개수, 카드사별 포인트 내역도 한 번에 확인하고 쌓인 포인트를 계좌로 쏙 입금할 수도 있지. 아싸! 내 돈 찾았는데 돈 번 느낌. 또 내 보험 찾아주면서 가입한 모든 보험 계약과 숨은 보험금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. 특히 예금이나 보험금은 만기 후엔 적용금리가 낮아지고 이자가 쌓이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빨리 찾는 게 좋겠지? 잠자는 돈 찾는 법 나만 알 수는 없지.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줘.